얘들아 안녕, 난 유. 안녕 유니야? 난 뮤직이야. 너 내 이름 어떻게 알았어? 우리가 유니콘이야. 고마워. 구독, 좋아요도 아, 좋아요, 알림 설정도 기본인 구독하는 채널 유니tv 선플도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티비의 유니입니다. 오늘은 음, 저번에 어, 뭐였더라? 음, 소피, 비비, 아띠, 유니의 학교생활 있었죠? 그거 마저 보러 갈게요. 고고싱. 저는 소피입니다. 안녕 얘들아. 내 이름은 유니. 나는 아띠. 미안 얘들아, 내 친구가 아띠라서 나 비비야. 나, 내가 진짜 아띠라고. 난 아띠. 나는 소피라고 해. 모두들 잘 부탁해. 쉬는 시간. 얘들아, 쉬는 시간인데 내가 음, 학교 구경 좀 시켜줄까? 좋지 좋지. 유니 짱짱. 봐봐, 여기는 어, 교무실이 아닌데? 아, 여기 사물함이구나. 여기 사물함. 여기 너, 너희 물건을 보관하는 데야. 아, 여기다가 내 물건 보관하면 되구나. 편리하겠네. 우와, 여기다가 음식 숨겨놔도 되는 거야? 크크, 먹는 것만 생각하니? 됐고, 여긴 화장실이야. 알겠지만. 그리고 여긴 어, 강당. 여기는 운동장. 저 끝쪽은 체육하는 데야. 여기는 교무실. 여기는 어, 뭐, 뭐랄까? 공영장인가? 자, 여긴 복도 알다시피. 우와, 학교 되게 넓다. 우리 학교랑 차원이 다르네. 뭐래? 헐, 야, 종 쳤다. 얼른 얼른 반으로 들어가. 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체육 시간이에요. 체육 선생님한테 가시고 얼른 어, 체육복 갈아입고 얼른 체육 선생님한테 가세요. 자, 오늘은 축구를 할 거예요. 시작. 야, 뻥. 아, 아야. 우씨 누구야? 확. 야, 네가 질퍽거리는 거 그러는 거 아니야. 어쨌든 너 괜찮냐? 삼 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과 그리고 선플은 센스쟁이. 더보기를 꼭 봐주세요. 그럼 안녕.